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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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친구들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어요. 감기 걸리지 않게 옷도 따뜻하게 입고 밖에 나갔다 오면은 손도 깨끗이 씻고 있죠. 오늘은 성경학교 둘째 날이에요. 우리 친구들 예배 드릴 준비가 되었나요? 다 함께 바르게 앉아서 두 손을 모으고 사도신경으로 초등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한 주 동안도 잘 지냈나요? 가을 성경학교가 지난주에 시작하고 일주일이 너무 기다려지지 않았어요? 오늘도 찬양할 때 우리를 특별하게 지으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합시다.
난 평범하지 않아. 특별한 하나님 작품 믿음으로 바라보면 소중함을 알게 돼. 나를 통해 이룰 특별한 하나님 계획 있어. 믿음으로 시작해봐. 하나님 맡기시니 하나님께 영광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난 평범하지 않아. 특별한 하나님 작품. 믿음으로 바라보면 소중함을 알게 돼. 나를 통해 이룰 특별한 하나님 계획 있어. 믿음으로 시작해봐. 하나님 맡기시니 하나님께 영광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하나님께 영광되는
하나님께 영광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하나님 크신 손에
하나님 크신 손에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나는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오래 참고 친절한 나. 나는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사랑하고 섬기는 나. 시기하지 않아, 자랑하지 않아, 교만하지 않아. 예수님처럼 베풀어주면 진짜 행복해. 미움이 아닌 사랑을, 다툼이 아닌 용서를, 어두움 속에 빛이 되신 예수님 따라 나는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오래 참고 친절한 나.
나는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사랑하고 섬기는 나. 시기하지 않아, 자랑하지 않아, 교만하지 않아. 예수님처럼 베풀어주면 진짜 행복해. 미움이 아닌 사랑을, 다툼이 아닌 용서를, 어두움 속에 비친 대신 예수님 따라 나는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오래 참고 친절한 나. 나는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사랑하고 섬기는 나.
계속해서 찬양할 때 자리에 앉아서 찬양할게요.
나의 하나님 그분이 함께 계시네. 어디 있든지 주 나를 보고 계시네. 보이지 않아도 들을 수 없어도 느낄 수 있어. 언제나 주님 날 붙드시네. 내 안에 계신 주 언제나 힘 주시네. 모든 순간에 주 함께 하시네. 내 안에 계신 주 언제나 날 지키네. 맘과 뜻 다해 주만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그분이 함께 계시네.
어디 있든지 주 나를 보고 계시네. 보이지 않아도 들을 수 없어도 느낄 수 있어. 언제나 주님 날 붙드시네. 내 안에 계신 주 언제나 힘 주시네. 모든 순간에 주 함께 하시네. 내 안에 계신 주 언제나 날 지키네. 맘과 뜻 다해 주만 사랑합니다. 길을 잃고 헤맬 때에도 주가 나의 인도자 되시며 앞이 보이지 않아 막막할 때도 빛이 되시네. 내 안에 계신 주 언제나 힘 주시네. 모든 순간에 주 함께 하시네. 내 안에 계신 주 언제나 날 지키네. 맘과 뜻 다해 주만 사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한 주 동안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족들과 싸운 것을 용서해 주세요. 각 지방에 계신 선교사님들 지켜주세요. 또 코로나가 빨리 없어져서 마스크를 쓰지 않고 밖에 나갈 수 있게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십구 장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예요. 우리 친구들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빽빽한 구름 가운데서 네게 임함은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들이 듣게 하며 또한 너를 영영이 믿게 하려 함이니라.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아뢰었으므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준비하게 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 이는 셋째 날에 나 여호와가 온 백성의 목전에 시내산을 강림할 것임이니. 아멘.
지난주 성경학교 첫날에는 나는 아주 특별해요 라는 주제로 성경 이야기를 들었어요. 우리가 특별한 이유는 하나님 때문임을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특별한 존재로 삼으셨고 우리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오늘 성경학교 이 주차 성경 이야기는 내게는 목적이 있어요 예요. 어떤 이야기인지 지금부터 잘 들어보세요. 이천십구 년 구월 호주 남부 지방에서 산불이 발생했어요. 이 산불은 쉽게 꺼지지 않다가 이천이십 년 이월이 되어서야 진화가 되었어요. 산불이 얼마나 크게 일어났든지 재와 연기가 태평양을 건너 먼 남미 대륙까지 퍼졌다고 해요. 다른 나라에서까지 영향을 준 이 산불은 호주에서 얼마나 큰 피해를 끼쳤을까요? 이 산불은 약 십팔만 육천 제곱미터의 땅을 태웠어요. 호주의 전체 숲 가운데 십사 퍼센트까지 산, 산불로 사라진 거예요. 불에 타버린 숲의 면적을 계산해보면 우리 한반도 면적의 팔십오 퍼센트 정도가 된다고 해요. 산불로 인해 오천구백 채의 건물이 파괴되었고 약 십억 원 마리의 동물이 죽었을 거라고 해요. 산불로 목숨을 잃은 사람들도 있을 만큼 큰 피해를 입었어요. 이 산불을 끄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노력했는데 심지어 호주와 멀리 떨어져 있는 나라들에서도 자원봉사자들이 왔어요. 이 사람들은 호주의 산불을 끄기 위해 모인 자원봉사자들이에요. 이들의 직업은 전문 소방관이 아니었어요. 그들은 교사, 그리고 식물학자, 그리고 택시를 운전하는 사람들 등 다양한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고 나이도 십 대에서 육십 대까지 두루 거쳐 있었어요. 이들은 화재를 진압을 위해 세계 최대의 자원봉사단이었어요. 이들이 자원봉사를 하는 이유는 산불이 확산되는 것을 막고 불을 끄려는 같은 목적을 갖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먼 지역에서 살고 있지만 호주 남동부까지 갔던 거예요. 자원봉사자들이 특별한 목적을 갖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특별하다고 말씀하신 우리에게도 목적이 있어요. 그 목적이 무엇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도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요. 하나님은 출애굽기 십구 장과 이십 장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계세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내 삶에 목적이 있음을 알라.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내 삶에 목적이 있음을 알라. 하나님이 모세를 불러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한 말씀을 알려주었어요. 모세는 모든 이야기를 듣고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하나님이 시내산에 내려오겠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오늘과 내일 옷을 빨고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셋째 날을 준비하십시오. 또 시내산의 경계를 정할 것인데 그 경계를 넘지 마십시오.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셋째 날 나팔 소리가 길게 나면 여러분은 시내산 앞으로 모여야 합니다. 라고 백성들에게 전했어요. 셋째 날 아침이 되었어요. 산 위에는 짙은 구름이 끼고 천둥과 번개 소리가 들렸어요. 그리고 큰 나팔 소리가 들렸어요. 그러자 모든 백성들이 두려워 떨었어요. 모세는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천막 앞에서 그들을 이끌고 나왔어요. 백성들은 산기슭에 서 있었어요.
시내산은 여전히 연기로 뒤덮여 있었고 산 전체가 흔들렸어요. 하나님이 불 속에서 산으로 내려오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모세를 산꼭대기로 부르셨어요. 백성들이 내게 가까이 나오지 못하도록 하여라. 내게 가까이 하며 그들이 죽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온 이스라엘 백성은 시내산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이전에 애굽의 노예로 살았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특별한 백성이 되었어요. 하나님이 특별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새로운 삶의 기준으로 십계명을 주신 거예요. 십계명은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에서 십칠 절을 보면 확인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십계명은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어요. 일 계명에서 사 계명은 하나님에 대한 계명이에요. 이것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라는 의미로 이해할 수 있어요. 다섯 번째에서 열 번째 계명은 이웃에 대한 계명인데 이것은 세상을 축복하라는 의미로 이해할 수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세상을 축복하는 삶의 목적을 십계명을 통해 받았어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만 높인다는 뜻이에요. 세상을 축복한다는 것은 이웃을 돕고 이롭게 하며 그들이 하나님께 나아가도록 도와주는 것을 말해요. 하나님은 오래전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세상을 축복하는 삶의 목적을 주셨어요. 하나님이 이 삶의 목적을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주셨다는 것을 알고 있나요? 이스라엘 백성은 더 이상 애굽의 노예로 살지 않고 새로운 삶의 목적을 가지고 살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여러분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세상을 축복하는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길 바라세요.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하나님이 특별한 백성으로 삼으신 여러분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세상을 축복해야 해요.
그것이 하나님이 여러분께 주신 삶의 목적이기 때문이에요. 이 진리를 마음에 새기며 우리 한번 외쳐볼까요? 내 삶의 목적이 있음을 알라. 내 삶의 목적이 있음을 알라. 우리 친구들, 우리는 하나님이 선택하신 특별한 사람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목적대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세상을 축복하는 삶을 살아가야 해요. 우리는 이 목적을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항상 기억하고 실천해야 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특별한 목적을 주셨어요. 그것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세상을 축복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특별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 우리가 가진 재능을 포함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리길 원하세요. 이 사실을 기억하며 마지막으로 함께 외쳐볼까요? 나를 하나님께 드리라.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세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세상을 축복하는 삶, 각자의 자리에서 날마다 하나님이 맡기신 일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초등부 어린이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이 선택하신 특별한 사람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특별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 우리가 가진 재능을 포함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날마다 하나님이 맡기신 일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초등부 어린이들이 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 항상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렇게 성경학교 둘째 주로 맞이하게 되었어요. 음, 하나님이 저희를 사용하신다는 주제로 음, 예배하게 되었는데 주님, 저희가 더욱더 하나님 안에서 그 말씀대로 잘 자라나갈 수 있게 주님 도와주세요. 음, 주님께 드리는 이 예물이 하나님 나라에 잘 사용되어질 수 있게 도와주시고 어, 우리가 음, 더욱더 하나님 안에서 감사하고 또한 성경학교가 끝날 때라도 다음 주에 또 친구들과 함께 주님께 예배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이 자리에 모일 수 있게 해주세요. 주님께 음, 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주기도문으로 초등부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예배 잘 드렸나요? 우리에게는 특별한 목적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목적대로 어, 이웃을 사랑하고 이롭게 살아가는 하나님 말씀 안에서 지혜롭게 자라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또 만나요. 안녕!